지난 사월 발생한 산불로 강원 연극제에서 대상을 차지한 속초의 한 연극단이 세트를 모두 잃었습니다. 이 연극단이 지역사회 도움으로 재기한 뒤 지난주 대한민국 연극제에서 금상을 차지해 실의에 빠진 지역에 희망을 불어넣고 있습니다. 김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사월 산불로 연극 세트장을 잃은 극단 파란불의 임시 창고입니다. 파람불 극단은 산불이 나기 며칠 전 고래라는 작품으로 강원 연극제에서 대상을 차지해 대한민국 연극제에 출전할 자격을 얻었습니다. 연극 고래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속초 앞바다에서 꽁치 그물에 걸려 발견된 북한 잠수정을 소재로 인간의 삶을 다룬 작품입니다.
속초 앞바다에서 일어난 실제 사건 이야기고 저들이 살고 싶어하는 이유가 그리움이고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라면은 저 마음을 가지고 지금 수십 년을 살고 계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동네가 또 저희들이고요.
하지만 이 극단은 속초 지역 산불로 세트와 의상, 소품을 모두 잃었고 전국대회 출전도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. 그런데 지역사회와 문화예술단체의 도움으로 세트가 다시 제작됐고 연습을 지속해 지난주 대한민국 연극제에서 금상을 차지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.
더 큰 피해를 본 많은 많은 어, 어르신들이 계신데 이제 그분들한테 조금이나마 희망을 줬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요.
화마의 상처를 딛고 일어선 극단 구성원들은 지금의 남북 화해 분위기 속에서 자신들의 작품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공연물을 원하는 극장이 있다면은 강원도나 지자체에서 지원을 해도 저희들이 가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주면은.
엠비씨 뉴스 김영호입니다.